오늘 하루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. 머릿속 복잡한 생각 때문에 잠이 오지 않는다면 딱 일 분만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행복으로 가는 길은 따로 없습니다. 지금 숨 쉬고 느끼는 이 순간 자체가 바로 행복입니다. 내일의 걱정은 내일에게 맡기고 지금 이 고요함을 누리세요. 오늘 누군가에게 서운했나요? 화를 품는 건 결국 내 손을 가장 먼저 태우는 일입니다. 괜찮아, 수고했어. 이 한마디로 마음의 불을 끄고 평화를 허락하세요. 꼭 자야 해라는 마음조차 내려놓으세요. 누워있는 그 자체가 이미 휴식입니다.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으며 당신의 몸을 이 고요한 밤에 온전히 맡기세요. 모든 고통은 지나갑니다. 당신은 이미 완전하고 평화롭습니다. 부디 부처님의 자비 안에서 깊고 편안한 잠 드시길 바랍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